포터 LPG, 봉고 LPG 출시. 포터와 봉고가 LPG 엔진을 장착하고 출시가 됐습니다. 1톤 LPG를 구매한 이유를 들어보니 낮은 연료비, 유지비 등 경제성이었으며 친환경, 차량 성능, 구매 보조금 및 저공해차 혜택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11월 출시된 2024년형 포터, 봉고 LPG 트럭은 기존 1톤 디젤 트럭 대비 유지비가 저렴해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연간 18,000km 주행 시 유류비는 동급 디젤 모델보다 약 70만원을 절감할 수 있으며 디젤 트럭과 달리 배기가스 저감장치 SCR에 주입하는 요소수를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디젤 트럭의 경우 연간 약 100리터의 요소수를 사용하는데 요소수의 종류와 주행거리에 따라 연간 10만원에서 많게는 50만원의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신형 LPG 트럭은 2.5 터보 LPG 직분사 LPDI 엔진을 적용해 동급 디젤 엔진 대비 출력을 18% 높여 최고 출력으로 159마력의 동력 성능을 발휘합니다. 토크는 디젤과 동급 수준의 30.0kgfm을 이며 LPG차 특유의 정숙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LPG 트럭은 북미의 엄격한 배출가스 규제인 SULEV 30을 만족하면서도 3종 저공해차 인증을 획득한 친환경 트럭으로 전국 공영주차장 30%부터 50%와 공항주차장 20%부터 30%까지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1톤 포터, 봉고, 화물차를 보험이 포함된 장기렌트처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화물차도 합법적으로 장기대여, 장기렌트가 가능합니다. 우선 간단히 요약한 가격 정보를 보시고 필요하시면 전화주세요. 포터 LPG 슈퍼캡 초장축 스타일 오토 2152만원 25년 5월 기준입니다. 만 26세 이상 보험 포함 부가세별도 연 3만 킬로미터 약정운행거리 조건입니다. 보증금 20% 430만원, 3년 월 44만원, 4년 월 40만원, 5년 월 37만원. 만기 후 차량 반납하시고 보증금은 환불이 되며 차량 인수, 계약기간 연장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봉고 LPG 1톤 킹캡 초장축 엘라이트 오토 2160만원 25년 5월 기준 만 26세 이상 보험 포함 부가세별도 연 3만 킬로미터 약정운행거리 조건입니다. 보증금 20% 421만원, 3년 월 44만원, 4년 월 40만원, 5년 월 37만원. 봉고 또한 만기 후 차량 반납하시면 보증금은 환불이 되며 차량 인수, 계약기간 연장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박 차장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